창업 생각 접으시는 게 돈 버는 길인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창업에 대한 생각을 접으시고 돈 벌어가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한국 시장에서 커피는 이렇게 많이 팔리는데 왜 망해가는 카페는 또 그렇게 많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망하는 카페의 사장님들 공통적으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창업 컨설팅을 다니다 보면 별의별 케이스를 많이 만나게 됩니다. 요식업 중에 카페가 조금 쉬워 보인다, 혹은 카페를 여는 게 꿈이었다, 커피를 좋아한다. 자, 이런 분들 다 어떻게 되셨을까요? 아주 높은 확률로 지금 다른 일들 하고 계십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이런 케이스에 속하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카페 창업이 꿈이신 분들입니다. 아니, 카페 창업이 꿈이니까 카페를 창업하지 왜 그걸 말리려고 하니? 자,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뭐랑 비슷한 말이냐면 나는 취업하는 게 꿈이야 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자, 봅시다. 취업을 하면 여러분 끝인가요? 사회생활이 끝나나요? 그때부터 출근과 퇴근의 영원한 반복이죠. 사회생활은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카페 창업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자영업의 길로 들어선 것 뿐입니다. 가게 운영을 그냥 시간적으로, 물리적으로 이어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해나가면서 브랜딩도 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유행에도 민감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이 계속 계속 순차적으로 반복적으로 되지 않으면 결국은 문 닫을 생각까지 하셔야 되는 게 카페입니다. 왜죠? 간단합니다. 소비자들에게 선택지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주위에 카페 창업이 꿈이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제가 컨설팅을 했던 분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꽤 있었고요. 어떤 분은 이런 분도 계셨어요. 심지어 이분은 카페에서 일을 오랫동안 하신 분입니다. 카페에서 일을 오랫동안 하시다 보니까 이게 해가 바뀔수록 내가 남의 밑에서 계속 이 일을 하는 게 맞나? 나도 이 정도 노하우가 쌓였으면 내 업장 정도는 한 번쯤 해볼 때도 된 것 같은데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신 거죠. 그런데 어땠을까요? 한동안 이분 정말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딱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직원으로서 일을 하는 것과 내가 사장이 되어서 카페를 운영해 나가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더라 라고 말이죠. 두 번째, 어떤 케이스일까요? 커피를 좋아서 카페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점점 더 의아해집니다. 야, 커피 좋아하니까 카페 할 수도 있지, 또 왜 그러니? 이게 왜 문제냐? 커피에만 너무 몰두하다 보면 다른 걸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카페엔 커피만 있나요?
다른 메뉴도 있습니다. 다른 메뉴 연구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카페는 궁극적으로 뭡니까? 돈 벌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러면은 또 손익 분석도 하셔야 되고, 뭐 이제 경제적인 그런 것들 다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거기다 인테리어 하자가 생기거나 그러면 이제 하자 보수에 대한 이슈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거기다가 만일에 조금 나중에 규모가 있어서 직원을 뽑았다 그러면 노무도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손님들은 뭐 정말 내가 바라는 손님만 오고 우리 가게를 위하는 손님만 올까요? 아닙니다. 네, 클레임을 거는 손님들에 대한 그런 CS적인 요소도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마케팅, 브랜딩 당연히 계속 하셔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커피만 해서는 카페를 운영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또 중요한 점이 뭐냐면, 카페를 운영하게 되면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내가 자리 잡고 있는 상권의 손님들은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요. 그러면 결국 거기서 오는 괴리감도 있을 것이고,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를 견뎌내시면서 가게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얘를 멀리서 찾을 것도 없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커피를 좋아해서 카페를 시작한 케이스였는데요. 다행히, 정말 다행스럽게도 저는 프랜차이즈로 시작을 해서 제가 좋아하는 걸 멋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라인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서 제가 다른 부분에 그렇게 많은 부분을 할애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본사에서 가이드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아직도 가끔 제 옆에 계시는 분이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어느 한 곳에 너무 필요 이상 몰두해 있으면 바로 잡아주시긴 하십니다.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나는 카페를 해서 돈을 많이 벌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모든 사업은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또 왜 그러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카페라는 업종은 다른 요식업에 비해서 객단가가 현저하게 낮습니다. 이 객단가가 낮다라는 이야기는요, 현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같은 시간을 들이고 같은 품을 들여서 움직였는데 옆가게 식당 하는 사장님이랑 카페 하는 나, 매출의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심리적으로 이게 쌓이면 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단편적으로 그 비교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심리적으로 신경을 쓰다 보면 멘탈이 어느새 망가지기 십상입니다. 와, 내가 이거 보려고 오늘 그 일들을 치러냈단 말인가 라는 생각이 계속 쌓이면요, 회의감, 우리가 현타라고 하죠. 가게를 더 이상 끌고 나갈 멘탈이 와장창 무너지게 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와, 나 오늘 진짜 장사 잘 됐어. 와, 오늘 분위기 진짜 좋네. 얼마 했어? 80만 원? 그래서 막 기분이 좋아서 옆 가게 감자탕집 사장님한테 갑니다. 오, 사장님, 오늘 이 골목 정말 분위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유, 그러게 말이야.
우리도 저녁 장사까지 하니까 지금 얼추 한 200만 원 돈 한 것 같아. 이 말 듣는 순간 어때요? 아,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바로 드실 겁니다. 물론 객단가가 높은 업종은 그만큼 시간 투자를 더 하고 애시당초 뭔가 품을 더 들이고 자본이 더 들어간 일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죠. 하지만 이 차원이 계속 반복돼서 문제가 생긴다면 수익을 목적으로 카페를 시작하신 분들께는 큰 타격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런 분들은 그냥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사업 쪽으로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하던 거 하세요. 뭘 해도 안 됩니다. 카페가 편해 보여서 하시겠다는 분들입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린 부분들 곱씹어 보면 절대 이 말이 맞지 않다라는 거 공감하실 겁니다. 할 일이나 신경 써야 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절대 편한 일이 아닙니다. 어느 자영업이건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게 일하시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간혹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야, 그래도 요식업 중에는 카페가 그래도 제일 편해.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쉽게 쉽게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아닌 분들이 훨씬 많다는 거. 그리고 아무리 쉬운 요식업이라 하더라도 내가 그 상황에 막상 닥치면 힘든 일들 투성입니다. 간혹 직장 생활 하시다가 아, 나는 남의 밑에서 이렇게는 일 못하겠어, 당장 때려칠래, 혹은 이제 좀 내가 짬도 차고 하니까 부업으로 카페나 한번 굴려볼까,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특히나 직장 그만두고 카페나 할까? 라고 하시는 분들 절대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요. 제발 그 강을 건너지 마십시오. 생각보다 이런 케이스의 분들 정말 많습니다. 나도 사장 감투 한번 써보자. 그런데 다른 요식업들은 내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자본도 많이 들고 기술도 뭔가 좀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 근데 카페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이런 안목을 가지신 분들 절대로 사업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하고 싶으시면 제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 바닥에서 최소한 3개월, 보통은 6개월 정도는 이 바닥에서 일을 해보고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아, 직장 다니면서 그 카페 일 경험해보고 그럴 시간 없는데 하시는 분들, 주말 알바 많이들 구하고 있습니다. 주말 알바라도 꼭. 그럼 적어도 카페가 쉬워 보여서 카페를 창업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야, 다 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럼 어떤 사람이 카페 창업해야 되는 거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 힘들다는 카페 시장에 들어오셔서 잘 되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도 줄 서는 카페 많습니다.
물론 홍보나 마케팅 쪽에만 돈을 어마어마하게 지출해서 반짝 뜨는 핫플 카페, 이런 게 아니더라도 꾸준하게 사랑받고 가게 문 밖으로 줄을 세우는 카페들 정말 수두룩 쭉쭉합니다. 그런 매장들이 잘 되는 이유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브랜딩입니다. 브랜딩이 잘 돼 있는 매장들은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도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연락이 와서 카페를 오픈해야 되는데 뭐부터 준비를 할까 묻길래 딱 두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카페 일을 해라. 그리고 브랜딩 공부를 해라. 요 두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촬영하는 장소가 평소와 조금 다릅니다. 그쵸? 사실 이곳은 제가 살았던 경주시 외곽의 시골집입니다. 지금은 집안에 어르신들께서 거주하고 계시고요. 이곳에서 언 10년도 전에 제가 카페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 가졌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때 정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는 말씀처럼 제 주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었더라도 저는 아마 이 길로 들어서지는 않아 많이 힘들었거든요. 자, 오늘도 조금 창업을 꿈꾸시고 계시는 분들께는 조금 어둡고 무거운 얘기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하지만 저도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은 무조건 하지 마라가 아닙니다. 하려면 적어도 제대로 준비를 하고 공부도 제대로 하고 제대로 오픈을 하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 일을 나 혼자 모두 감당하기 힘들다, 조력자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들을 도울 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 잘 찾아보시는 것도 큰 재산입니다. 그러한 인연을 만드는 것도 큰 재산이고 앞으로 창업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들도 차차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유익한 앞으로의 컨텐츠를 위해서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